트레이닝 사십삼. 길게 말하는 장음을 신경 쓰며 읽자. 훈련 예문입니다. 강사님도 무대 위에서 떨리세요? 라는 말을 참 많이 듣는다. 이럴 때마다 난 왜 나에게 이런 질문을 하는지 참 이해를 할 수가 없다. 그럼 난 속으로 당연한 걸 왜 묻지? 라는 생각이 든다. 나 역시 떨린다. 아니, 정말 많이 떨린다. 아나운서와 쇼핑 호스트 생활을 했지만, 그리고 지난 팔 년 동안 기업체 강의에 수없이 섰던 나 역시 많이 떨린다. 떨리지 않게 하는 약은 없다. 마치 불로장생의 약이 없는 것처럼 말이다. 두려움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 준비하지 않아서 오는 두려움. 또 하나는 준비했는데 과연 준비한 대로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 전자의 두려움은 기분이 꽤 좋지를 못하다. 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표 날짜가 다가올수록 더욱 조바심이 난다. 하지만 후자의 두려움은 오히려 설렌, 설렌다. 설렌다가 맞겠죠? 아마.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빨리 발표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든다. 발표에 대한 준비를 하지 않아서 오는 두려움을 갖고 무대 위에 올라서는 절대 안 된다. 그건 내 무대를 보러 온 청중에 대한 기만이다. 준비를 하자. 명확히 나는 발표를 잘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 때까지 철저히 준비를 하는 것이다. 서론, 본론, 결론이라는 논리적인 뼈대를 세우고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에피소드를 준비하고 보이스와 보디랭귀지까지 점검하자. 만약 이것들 가운데 무언가 한 가지라도 부족한 것이 있다면 잠을 자지 않고서라도 준비를 해야 한다. 그래야 무대 위에서 진정으로 즐거운 나, 무대를 즐기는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끝입니다.